안녕하십니까. 태평양 법률협회에서 한국어부를 담당하고 있는 주성철 목사입니다. 벌써 이천이십이 년 아, 이제 삼월이 접어들고 있는데, 아, 날로 날로 이 주위 환경이 어려워지고 특별히 우리 신앙에 많은 도전들이 이렇게 아, 밀려오는 것을 봅니다. 물론 뭐 그 오미크론의 그 어떤 영향이 점점 줄어드는 것만은 사실이지만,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대면 예배를 드리는 아, 교회도 많이 있어집니다. 그렇지만은 아직도 어, 이렇게 백신과의 문제, 또 낙태와의 문제, 또 그때 그 외에 또 다른 문제들이 이렇게 속속들이 나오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, 이 특별히 캘리포니아가 진보주의적인 그런 사상이 너무나 극심하다 보니까 사실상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법안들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만들어지는 것을 바, 바, 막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민밖에 없어요. 우리 시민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늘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뭘 얘기를 하냐면, 투표, 투표하는 시간이 오면은 물론 우리는 다, 아, 이제 그 투표를 해야 되겠지만은 그 전에도 우리가 시정부나 카운티 정부와 유대관계를 맺으면서, 어, 물론 이렇게 정치 활동을 하자는 얘기 아니에요. 우리는 정치 활동을 하자는 게 얘기가 아니고 우리 각자 자신이 이런 정치적으로 위협을 받으니까, 우리 권리가 없어지니까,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그냥 기도만 하고 있을 수 있느냐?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. 성경을 봐도 여러분, 성경에서도 기도만 하고 있지는 않았어요. 특별히 제가 즐겨, 어, 좋아하고 저 애송하는 성경 그 책이 뭐냐면 여호수아서인데, 아, 죄송합니다. 느헤미야서인데, 느헤미야가 성전, 성벽을 건축하는데 오십이 일이 걸렸습니다. 근데 그 성벽을 건축하는데 방해자가 엄청나게 많았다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느헤미야와 그 성벽, 성벽을 건축하는, 재건하는 그런 사람들은 한 손에는 쟁기를 들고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이렇게 일을 했기 때문에 오십이 일 만에 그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, 재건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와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적인 속에서 소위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살고 있는데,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것을 우리가 뭐, 이, 뭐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가 없는 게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이에요. 왜냐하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, 그러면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 그냥 방관하고 앉아있자, 그건 아니거든요. 근데 포스트 모더니즘의 그 사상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서 그러면 우리 믿는 사람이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가. 물론 그거는 이제 또 다른 그 세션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, 오늘은 특별히 백신, 낙태, 그리고 또 뭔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스크린을 좀 이렇게 조정해 보겠습니다.
자, 이 이유를 보면은 백신 접종의 전쟁은 끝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오미크론이 거의 해결되는 가운데 동시에 또 다른 그 변이가 또 발생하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스텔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께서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스텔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모르. 그게 말 그대로예요. 이 병이 들렸는지 안 들렸는지도 모른다. 그래서 이름을 스텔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데 이게 계속해서 백신 접종은 끝이 없어요. 그러면 우리가 매번 다 계절마다 우리가 이제 독감 백신을 맞지 않습니까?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백신 전쟁이라는 것은 끝이 없고 계속 되어지는데, 그러면 본 협회에서의 그 자세는 뭐냐? 본 태평양 법률협회에서는요, 이 백신 접종을 하라는 것도 아니고 또 백신 접종을 반대해서 항거하라는 그것도 아닙니다. 단지 저희가 우리 협회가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는 각자 개인의 신앙에 유배되는 얘기나 또 억압되는 일이나 이런 일이 있었을 때에 나의 잃어버린 권익과 나의 잃어버린 권리를 되찾기 위해서 우리가 그 소송을 돕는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 백신 맞으면 얼마든지 맞으세요. 그 백신이 만약에 맞아가지고 도움이 된다고 그러면 여러분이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역시 부스터샷까지 다 맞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, 또 맞지 않는 사람을 이렇게 여러분들 손가락질 해가면서 왜 맞지 않느냐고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, 어, 저, 뭐야, 시, 저, 자기가 보는 관점이 있고 또 이런, 어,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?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백신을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개인적인 의사가 이게, 어, 억압이 됐느냐, 말살됐느냐, 이게 억누름을 받았느냐, 이런 것 때문에 좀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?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이런 종교적인 이슈와 자유, 종교 자유에 대한 그 이슈가 여기서 일어나는데, 미국의 헌법에 봐도요, 종교 자유도 있고 자신 개인의 사생활 보호법, 보호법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언론의 자유와 언론 표현의 자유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권리를 내가 주장한다고 해서 내가 꼭 뭐, 저는 요즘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있는데, 뭘 오해하냐면 성경에서 뭐 우리의 그 소송 문제를 밖으로 가지고 가지 마라 해서 소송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물론 그게 옳은 말씀이에요. 그렇지만은 여러분들, 여러분이 다치고 여러분 자녀가 다치고 여러분 가족이 다쳤을 때는 내가 그냥 얻어맞고만 있, 있을 것이냐? 그건 아니란 얘기예요. 내가 내 가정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돈 이익이나 무슨 뭐, 어, 상급을 바라기 위해서 어떤 그 소송을 하는 건이 아니라 내 권리를 찾기 위해서 소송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 성경에 대한 그 내용을 좀 더 신중하게 해석을 하고, 우리가 그저 그냥 기도만 하고 모든 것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나이브한 그런 이제, 어, 생각은, 자세는 없애버려야 되고, 없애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그렇다면은 여기서 봤을 때 무엇이 정말 얘기를 하느냐 했을 때는 어, 인디애나 주에서 백신 접종을 거부한 수십 명의 의사와 간호사들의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만약에 그런 걸 거부했다 그러면 얼마든지 이해가 가는데, 여기를 보니까 의료인들이 백신 접종을 거부했다는 게 의미가 무슨 의미를 주고 있는가 우리에게. 의사나 간호사는 우리보다도 그 건강에 대해서는 더 전문의 아니겠습니까? 전문인. 그 전문인들이 백신을 맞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. 그런데 인디애나 사례가 중요한 이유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가 된 것은 이 소송이 미국 전역에 퍼져, 퍼지게 됐다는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다시 말해서 의료인들이 자신의 권리와 주장을 하기 때문에 백신을 맞지 않았다. 그 얘기는 군인도 마찬가지예요. 군인들도 다 백신 맞으라고 지금 강요하고 있지만은 백신을 거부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 군인들 가운데. 그렇다고 그, 그분들이 그냥 코비드, 코비드에 걸려가지고 뭐 죽거나 사망 그런 것도 없어요, 사실. 물론 케이스마다 좀 다르겠지만. 그런데 요점은 그거야. 다른 게 아니라 나 개인의 의지가 말살되었을 때, 내 개인의 의지가 완전히 억압을 당했을 때는 나의 권리를 찾아야 된다는 것이 미국 사회가 주는, 우리에게 주는 그런 교훈인 것입니다. 자, 그렇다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슈는 낙태 이슈, 낙태 이슈인데, 낙태 이슈도 여러 가지 이것 역시도 사실상 여러분들 이게 쉽게 다뤄야 할 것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낙태라는 것을 우리가 신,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적어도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적어도 이 임신한 지 육 주가 되면은 심장 박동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 생명체가 거기서 한다고 그래서 육 주 이후에는 어, 낙태를 하면 안 된다. 이런 생각, 이런 주장을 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자, 그렇다고 그러면 가장 낙태하고 관련된 이슈가 뭐냐면 로 대 웨이드라는 그 법안이 있습니다. 이게 천구백칠십이 년도, 칠십 년도 초반, 천구백칠십이 년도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때 초반부에 미국에서 벌어진 낙태 수술 허용 법안인데 이걸 갖다 로 대 웨이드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 말엽에 긴스버그 대법관이 대신으로 지명된 에이미 베렛 판사의 영향, 영향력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이제 그 낙태 수술에 대한 그 새로운 그런 관점이 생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 남부 지역의 몇 개 주에서는 심장 박, 박동 법안이라고 이렇게 채택을 해가지고 아이가 임신한 지 육 주면은 태아의 심장의 박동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낙태 수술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법안을 제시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 주에 사는 사람이 낙태 수술을 하기를 원하면 다른 주로 이사, 이사를 가든 다른 주에 가서 낙태 수술을 하고 와야 되는 것입니다. 참 그런 가운데서 이 이네들이 생각한 것이 뭐냐면 태아를 살리자. 이 태아다. 육 주만 되면 심장 박동을 듣는데 이 태아를 살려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입니다.
근데 너무나도 이 안 좋은 것이 이 캘리포니아 주입니다. 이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낙태 수술을 허용하는 주에 맨 앞장서 있습니다. 선두에 서 있습니다. 그래서 뭐까지 얘기하냐면 타주에서 낙태 수술을 위해서 캘리포니아로 오면은 교통비와 숙박비 및 베이비시터까지, 아니, 이게 베이비시터까지, 어, 혜택을 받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이 말이 좀, 어, 좀, 좀 이상하게 표현되지만 여러분 용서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. 한 아이가 자기 동생이 지금 낙태로 죽어가는 그런 상황에서 자기는 그 옆방의 그 대기실에서 이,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말이 좀 안 되죠. 근데 그런 이거 봤을 때 참 캘리포니아는 와, 정말 이럴 수가 있느냐 이게. 예? 그래가지고 여기서 낙태수술 교통비라든가 아니면 그 여러 가지 뭐 베이비시터 값까지 이렇게 지불해 가면서 선전하고 있는 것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동생이 낙태 수술로 죽어가는데 형은 대기실에서 간호사가 돌보고 있다. 이런 아이러니한 그런 상황이 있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또 한, 또 한 가지 얘기는 공립학교에서 십 대들이 부모 허락 없이 낙태 수술을 시행되고 있는데 이 얘기도 역시 다른 기회가 있을 때 좀 더 자세히 드리지만은 이런 내용들이 지금 캘리포니아 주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낙태 수술을 전적으로 반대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태아도 생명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한마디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그러면 여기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낙태 수술을 하는 사람들의 주장을 들어보면요. 그 아이는 엄마 뱃속에 있기 때문에 그 아이의 권한은 엄마에게 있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이제 그 힐러리 대통령 후보 뭐 낙선됐지만은 그분도 얘기하고 또 지금 바이든도 얘기한 게 뭐냐면 이제 사십, 이제 아이가 만삭이 돼서 내일이라도 태어날 때라도 부모가 원치 않으면 낙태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이거는 엄연히 살인행위입니다. 살인행위. 그런데 사실상 이 심장 박동, 아, 그 법안을 패스한 그 남부, 미국의 남부 주들을 보면요. 육 주만 되면 태아의 박동, 심장 박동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는 생명이다라고 이렇게 얘기, 단정 지어가지고 육 주 이후에는 낙태 수술을 허용하지 않는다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참 이 아이러니하고 좀 우리가 듣기 힘든 얘기지만 오늘 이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여기에 심각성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